안녕하세요. 저는 Access Language Center 담당자 실비아입니다. 오늘 제가 시드니에 위치한 어학원 중에 Access Language Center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희 액세스는 1997년에 처음 오픈을 해서 지금까지 speaking 위주의 전문 어학원으로 많은 워킹홀리데이 비자 학생들이 선택을 해주고 계십니다. 왜 저희 Access Language Center를 선택을 해주시는가? 자, 지금 페이지 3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location이 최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Central Station에서 걸어서 5분 내 거리에 있고요. 주변에 많은 호주의 그 칼리지들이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는 캠퍼스를 전체 다 쓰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학생 수는 연간 300명을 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부킹을 해주셔야 되는 이유가 시드니에서 지금 유일하게 전체적으로 fully booked 되는 학교예요. 그래서 적어도 2달 전에는 부킹을 해주셔야 입학이 가능한 학교입니다. 자, 이렇게 많은 학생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ocation이 좋아서도 그렇고 그리고 speaking 전문으로 하는 학교 중에 가장 높은 quality를 자랑하고요. 300명 학생 중에 한국 학생은 연간 10% 미만이에요. 근데 이제 한국 학생의 비율이 낮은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전체적으로 60% 이상이 European 아니면 남미 학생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한 클래스의 학생 수는 12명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 이 중에 6명 이상이 여러분들이 European 아니면 남미, 그러니까 브라질, 뭐 콜롬비아 아니면 뭐 스위스, 독일 학생들을 같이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자, 한국 학생과 유럽 그리고 남미 학생을 제외하고선 그 일본 학생들도 있고요. 그리고 대만, 홍콩에서 또 태국에서 학생들이 오고 있어요. 자, 공부를 할 때 학교 교실에 앉아서 speaking을 주로 공부를 하는 그런 그 어떤 코스도 중요하겠지만 다양한 나라의 학생들과 친구가 돼서 재미있게 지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워킹홀리데이 비자 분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학교인데요. 자, 수업 외에도 저희가 학생들에게 offer하는 게 뭐가 있냐면 자, Work and Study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양한 work experience를 여러분들이 접해 보실 수 있는데 자, 이 중에 제일 학생분들한테 그 인기가 좋은 건 인턴십이에요. Paid work, 그 다음에 unpaid work이 있고요. Unpaid work은 보통 사무직으로 많이 job 알선이 되고 있고요. Paid work은 hospitality 쪽. 여러분들 그 영어 레벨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자, 이런 unpaid, paid 인턴십이 많이 인기가 있고요. 자, 코스 디테일을 보시면요.
우선은 레벨은 beginner부터 그 다음에 advance까지 있는데 처음에는 일반 영어로 시작을 하셔서 중급부터는 IELTS 아니면 EAP, Business English로 가실 수 있어요. 다른 학교가 뭐 여러 가지 코스를 오픈을 하고 있지만 access에서 학생분들이 꼭 한 번씩 들어보는 건 Business English예요. 왜냐하면 워낙 일과 연결이 되어서 패키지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러면 처음에 레벨이 낮을 땐 일반 영어, 그다음에 레벨이 좀 높아서 중급 이상이 되면 Business English 공부를 하시고, 자, Business English 공부를 한 것과 동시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Work and Study 아니면 demi-pair 프로그램과 같이 병행을 하시는 거예요. Business English를 선택을 하실 경우에는 일반 영어 certificate과 함께 Business English도 같이 수료증이 나갈 수 있고요. 4주, 8주, 12주 모듈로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기간 선택하실 수 있어요. Business English 외에 여러분들 또 선택하실 수 있는 건 IELTS, EAP, 캠브리지 코스 있고요. 캠브리지 같은 경우에는 연간 FC와 CA offer하고 있습니다.